그래서 아 진짜 Forever Young에서 잊을 수 없는 이 구간 중에 하나는 제일 어쩌면 또 제일 아니다, 여기 두 번째로 좋아하는 데긴 한데 어,
어? 제일이 따로 있어요?
제일은 이제 그 이제 다음 세션일 텐데 어, 근데 요 구간은 요 조금 저희의 약간 좀 아, 특히 막 Shoot Me를 딱 끝내고 나면은 진짜 아, 진짜 막 개운한 느낌?
카타르시스.
네, 진짜 그런 게 있어가지고 저희도 너무 어, 어, 너무나도 진짜 좋은 어, 뭐라 해야 될까, 진짜 해소가 되는 이 구간이어가지고 네, 너무 좋아하는 구간이었는데 이제 Forever Young이 끝나면은 이 구간이 또 어떤 곡들로 될지는 모르겠지만 네.
맞아요.
아쉬워하지 마세요. 또 언젠간 다시 돌아온답니다.
아쉬워하지 마세요. 그렇죠. 그럼요. 저희도 이거 할 때 진짜 너무 진짜 다 내려놓고 막 하는 것 같아. 뭔가 어디론가 빠져가지고 막 하는 느낌이에요, 이 구간 할 때는. 그래서 여러분들도 정말 너무 잘 즐겨주신 것 같아가지고 어, 행복합니다. 네, 감사합니다.
아, 이 파트에 대한 소감이었던 거죠?
네네.
아, 감사합니다.
저의 소감.
네. 자, 어, 스트레스 어떻게 잘 날아갔나요? 네. 이게 지금은 너무 좋은데, 아, 제가 언급하기 싫긴 한데, 뭐 이 공연이 끝나거나 혹은 이 공연이 오기 전까지 또 이렇게 살아오면서 그러니까 지치고 막 반복되는 것 같고 괜히 내 편 없는 것 같고 그런 때 있지 않았나요? 많이 없는 거 보니까 잘 살고 있네요. 너무 좋다. 아, 외로움을 못 느꼈어. 못 느꼈어요, 여기도. 아무도, 우리 다 잘 살고 있다. 기분 너무 좋다. 그러면 다음으로 들려드릴 곡들이 여러분들한테 딱히 필요는 없는 곡들이긴 한데 그래도 저희가 부르고 싶어서 불러도 괜찮아요. 아이 뭐
저희 저희 좀 부르게 해주세요. 예.
아, 위로가 됐으면 좋겠는데 위로가 필요 없는 사람들이면 더 좋지. 더 좋아. 어, 진짜 좋고요. 어.
어.
그럼 저희 좀 위로 좀 할게요. 같이 들어주세요.
아니, 지금 당장은 위로가 필요가 없을지 몰라도 나중에 또 살아가다 보면 언젠가 또 위로가 필요할 때 그때 꺼내 드시라고.
그럴 수도 있잖아.
네, 지금 저희가 이제 무대를 꾸미는 겁니다.
오케이. 왜? 아, 괴물 들려드리겠습니다.